섬에 왔으면은 또 구리 구하러 가야 돼요. 구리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야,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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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야, 통 손실 난다. 이거 안 먹으면.
또 뒤에
자, 본격적으로 해볼까요?
왜 섬에 안 붙을까?
상어, 상어, 이 새끼야.
<laughs>
이렇게 수리하면 돼요. 이제 이걸로 이렇게. 제가 옮길게요. 그럼 섬 쪽으로.
아, 이제 가는 것 같은데?
아, 제가 더 좋아서 그래요.
감자를 방금 심었는데 벌써 다 자랐어.
이거 자면은 자는 시간도 포함해주더라고요. 갓게임이라서. 마카는 그런 거 없는데. 이상하다.
파인애플 있네 여기.
I have a pen.
판자 2개, 플라스틱 8개, 판자 2개.
B P A B.
판자가 없나?
이게 염료가 페인트 만드는 거 아니야 나중에?
I have a
네, 막 그럴 거예요. 저는 페인트 안 만들어봐서 모르겠는데.
배 색깔 바꾸는 거지.
막 페인트 칠하던데 막 영상 보니까.
그 생존에서 제일 쓸데없는 행동 아니야?
아니지.
일단 이동할까요?
아니지.
뭐 구할 거는 뭐 따로 구리는 안 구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나 나무 다 캐왔거든?
이걸 만들 수가 있거든요. 요거.
이게 뭐야?
피치케님이 설치하면 되겠다.
응? 뭐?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얘가.
뭐길래 그래?
뭐?
수신기? 이거 하면은 뭐 되는 거임?
만들어 보시면 알아요. 만들어 두면 알아요.
설치해도 돼?
네, 이거 설치하라 해야 돼, 저거.
아이, 애 이었다 하면 하루에 가기 힘들지 않습니까?
괜찮아. 화로 잘 안 가.
응, 그렇군.
이거, 아니, 이거 안 좋은데, 이거, 이 자세 위치가.
아이,
이거 반대로 돌렸어야 되네?
이거 화면을 봐야 되기 때문에 좀 괜찮은 거 해주셔야 돼요.
내가 한, 뭐냐.
배고프다. 나 배고프다. 나 배고프다. 나 배고프다. 아, 뭐야? 다 어디 갔어?
얘가 좋다.
구워놓은 거 다 어디 갔냐? 안 되겠다.
아이,
망고 먹는다.
비켜봐야 설치할 테니까.
예. 아이, 새끼 이거!
그러니까,
에이, 여기다가 내가 그거 하려고 그랬거든.
그렇군요.
일자로, 기역자로 만들려 그랬거든. 이거 지금 해류가 이렇게 오잖아. 어? 그래서 기역자로 하면 무조건 다 먹지 않을까? 그지?
좋다.
지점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배터리가 필요하다는데?
기다려봐요. 됐다. 안테나 3개 완성. 한 여기 둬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 3개 연결돼요. 그럼 여기다 배터리 두시면 다 모여봐, 다 모여봐요. 봐야 돼요, 이거. 봐요.
뭐이라고?
네, 이건 봐야 돼요. 아이템 버려도 되니까 이건 뭐야, 봐야 돼요.
네.
짠! 잠깐만.
고도가 필요합니다.
방금 고도가 필요합니다.
안 되네.
뭔 소리야? 날라가라고?
안테나를 더 높은 데다 설치하라는 거 아니야?
안테나 아마, 이제 스토리를 볼 수가 있거든요, 이거만 있으면. 요게 스크류보는 주 아이템들이랑 스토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통통통.
이 통통통통통. 이 새끼 이거.
어,
뭐야, 죽었어?
앞에 통 3개 온다. 가는 방향.
안 날라갔는데? 어떻게 된 거야?
죽었어, 죽었어.
헐.
죽었어. <laughs> 고기 내가 먹었어.
고기 안 나옴? 고기? 아이,
그거 구우면 돼요. 구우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일단 이거 하고. 굽고 있어, 지금.
앞에 통 2개 오고.
아, 통이 떠나간다.
아, 점점 멀어지는데, 우리가? <laughs>
내가 가서 주워올게.
아, 헤이.
상어 조심하시고요.
죽어요. 아, <laughs> 바로 물리는 거 봐.
<laughs> 물렸어요. 아, 배고프다.
<laughs> 바로 물리는 거 봐.
에, 상어가 무서워서 생존하겠냐고.
잘 가라, 피지케이.
오, 예, 예.
<laughs> 새새끼. 새새끼 소리 나는데?
어?
아닌가?
없는데?
없어? 방금 끼룩끼룩 소리 나가지고 있어.
한참까지 들리시나 보네.
그런가 보다.
얼마나 새에 대한 강박증이 있었으면 화나는 게 있었어. 스크랩은 여기 섬에서 구할 수가 있는데 상어를 일단 따돌려야 돼요. 아까 미끼 같은 걸로. 아니면 죽여거나.
저 위에 상자 좀 있습니까? 없냐?
없네.
미끼.
아, 이거 씨, 싸구려 섬이잖아, 이거.
피지케이님은 미끼 좀 던져주세요 지금.
지금?
네.
물면 알려줘, 그리고.
알았어.
뭐 필요함?
갈고리만 있으면 돼요. 갈고리만.
갈고리가 있으면 된다고?
네, 이거 지금 문화? 문화?
그리고 이런 약간 좀 아름다운 바다 쪽이어야 돼요.
어, 왔다, 왔다.
들어가 보시면은 바다 쪽에 이런 거 있어. 이런 뭔가 뽕 튀어나온 거. 그거를 갈고리로 꾹 누르고 계시면은 얻을 수 있어요. 돌이라던가.
이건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네?
그리고 뭐 이상하게 생긴 것 같은데 그건 스크랩 같은 거. 이렇게 뭐 여기 이상한 잔해들 같은 건 스크랩이고.
야, 이게 스크랩이구나.
근데 이런 거 스크랩으로 못 만들 수 있고. 여기 철광석도 있고. 그리고 또 뭐더라, 여러 가지 있어.
산소 게이지도 있네? 나무가 제일 많이 필요하네.
근데 나무 진짜 많이 들어 이거. 건물 짓는데 거의 나무 써.
어?
응?
아이씨, 점점 멀어져.
아, 또 내가 직접 가야 돼.
뭔데? 너무 상어 간다! 상어 간다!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이 정도 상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니모나카타.
야, 배가 가까워지질 않는데? 야, 배가 점점 멀어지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까워지고 있어.
아니, 내가.
잘 있어요. <laughs> 올라오네, 이걸.
어,
됐다. 떴다.
됐다고?
그래서 이게 뭘 알려주는데?
그거 보이죠 저기요.
뭐지, 저게?
절로 가야 돼 저희가.
절로 가야 된다고? 저게 미터 같은 건가?
아니 뭐 저희로 간 건 아니.
1500미터 남은 건가?
네.
일단 절로 가봅시다.
상어 소리다.
이놈의 샹어 새끼! 오랜만이다? 응? 오랜만이다?
나무가 없어서 소리를 못해.
많이 낚였는데? 줍는 게 바쁜데? <laughs> 엄청 낚여, 여기. 야, 이거 깔아두기 잘했다. 어? 뒤에 봐봐, 막 낚여있어.
이거 설치해 주실래요? 제가 드리는 거.
냉,
원하는 장소가 있을 것 같으니까.
냄비. 와, 큰데? 제법.
네, 이거 있으면 요리도 해 먹을 수 있는데 요리하려면은 낚시하다 건진 그 요리 레시피 종이 같은 거 있어야 돼요. 요리 레시피 종이 버렸나?
아, 이어놔두니까 주방 갖고 좋네.
그럼 이제 많이 필요한 게 그릇인데 그릇은 어떻게 만들더라?
냥저씨 냄비 구경해, 냄비. 주방 만들었어.
냄비? 냄비? 중앙냄비 같은 건가?
주방, 주방. 아니, 주방.
아, 이거 주방이야? 뭐야, 여기 옆에 있는 종이 쪼가리들은 뭐야? 저 뭐 레시피야?
레시피.
다 내릴 준비 해주시고.
네.
다 내려주세요.
좀만 더 앞으로 갈게요. 조금만 더.
다시 올릴게요.
아니, 된 것 같아. 예!
됐다, 됐다.
됩니다.
내려주시면 돼요. 이제 저희,
오, 뭔가 아이템 상자가 막 있는데? 아, 뭐야. 근데 아이템을 안 찍혀지네?
이 안에,
나도 구경할래.
노트 선택. 새로운 노트 추가 완료.
어? 그 T 누르면,
어, 그러네?
나 이거 못
1월 막 뭐 써있다. 찾아낸 아이템 이러면서.
저희 이제 스토리예요, 저기.
아, 이게 스토리라고? 플라스틱,
아, 여기, 아저씨 여기 와봐요.
왜?
뭘까?
뭐라고 써있는 거야? I got you, 브루스?
I got you.
브루스를 잡았다는 뜻인 것 같은데?
점프된다. 일로 올라왔어요. 여기 상자로.
어디.
이 상자 밟고 문 밟고 올라올 수가 있어요. 야, 점프되네, 여기.
뭐 주워,
오, 올라간다. 이 전화기 뭐야, 이거.
오, 시설이 있다, 여기. 저기서 끝에서 일로 점프하셔야 돼, 여기.
아, 짜증난다.
아니,
시프트가 달리기인 건 아시죠?
아! 으아! 개꿀. 뭐 없나? 없네.
아이템은 있어요. 보시면 이제 이거 있어요.
전조등, 청사진.
앞에 보여요? 이거 먹을 수 있고.
노트 하나 더 먹었고.
이거 상자 드셔보세요, 상자.
상자?
형님, 지금 이거 상자, 이걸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아, 그러네. 아, 유리, 금속 주개랑 유리, 이런 거 있네?
이런 거, 이런 좋은 거 들어있어, 이 안에. 샵 5643이라 나오거든요.
샵 5643? 이건 뭐야?
네. 네, 저게 이제 아까 저희가 만든 거 있죠? 그 수신기. 거기다 입력하면 거기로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가보죠, 일단.
PGK는 어디 있어요?
물 밑에.
물 밑에?
시설이 침수된 곳에서 뭐 많이 주웠음.
진짜? 그러네. 길이 있네?
아, 나중에,
바다에?
나 실수로 떨어졌는데 뭐가 있는 거야.
아니, 샵 5643, 5643이잖아요.
54, 5643.
키면 이때 이거 입력할 수가 있어요.
그러네. 옆으로 어떻게 옮겨? 오.
입력?
이 샹어 새끼 저거!
어, 어, 저, 저, 저.
상황 해결하셨나? 이제 올라오면, 해결하시면 올라와.
잠깐만. 나 지금 배고파서 움직임이 느려졌어.
아무튼 그래서 5, 6, 4, 3을 맞추게 되면 바뀐 거 보여, 녹색으로.
3. 오.
이제 이 지도에 또 이제 다른 게 뜰 거예요. 그럼 이 상태로.
오. 일로 가면 되나? 대각선 이렇게 요 방향. 상어 소리 안 나냐? 아이, 내 뒤였어 또.
아, 나 문제 없는데.
에?
에헤이, 한 손실.
뛰면은 빨리 다는 것 같은데 저게?
맞아. 뭐 할수록 빨리 나.
돌 3개? 야 뭐야 여기 코카트리스 있는데? 야 뭐야 이거 졸라 큰 새 있어 이거.
뭐라고?
미친! 야 돌 떨군다 이거 나한테. 이거 뭐야 이거?
얘기했잖아. 제가 그게 막 그게 뭐냐.
저 뭐야 미친 코카트리스 같은 거 있는데?
아, 저 독수리 있다 얘기했잖아요, 제가.
뒤에, 뒤에, 뒤에.
으씨 뭐야 이거 이노스케 한 마리 더 있네? 뭐야 다른 그건가? 하! 직진밖에 모르는 바보. 이거 뺑뺑이 돌면은 뺑뺑이 돌면 돼. 뺑뺑이 돌면 계속 찔러, 계속 찔러.
올라가는 게 좋았다.
똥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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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프다.
난가?
잡았다.
나가나?
길게 눌러 집기. 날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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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죽.
뭐 있어요?
흑돼지 머리 개꿀. 나도 이노스케다 이제. <laughs>
위에, 위에.
오, 안테나 있다, 조심해.
으씨 아이씨 저 개짱나네 저거. 우리의 한때 즐거움을 계속 방해하다니. 유르사나이.
낚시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에너지 소비를 안 하고.
어? 이거 녹색으로 반짝거리는 건 뭐임?
녹색이 산이고요. 아까 갔던 아까 갔던 큰 산. 그리고 저 네모나게 돼 있는 게 가야 될 목표. 저 뒤에 점 뭔지 모르겠어요.
저 뒤에 있는 점은 그거 아닐까? 우리 아까 갔던데?
그런가?
이런 느낌으로 할까?
이 완전 시골집 뒷마당에 있는 그건?
<laughs> 이거 어때? <laughs> 이거 어때? 감자 무한생산, 감자 공장임. 나 어렸을 때 이런 느낌이었어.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신기하다.
저 뭐야?
저 100까지만 가다가, 제가 저 100까지만 때려쳐서 그냥 모르거든요.
배인데?
저 안에 이제 날렵하고 빠르고 작아서 안 보이는 쥐 같은 게 있거든요. 걔네들 우리 물어요.
문다고?
물리다 보면 죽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들어갈 때.
기계 부품 있다. 그럼 여기 이거 먹어야 돼요, 이런 거.
뭐야, 부품이 뭐야, 이거. 우리 횃불 같은 건 없냐, 우리?
일단 사용 지렸대요.
잠깐만.
열렸.
사용했는데? 불 들어온다, 불 들어온다.
놀래라, 뭐냐?
불 몇 개는 들어오는 건가 보다, 이게.
여기 열렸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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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있는데, 나 있는데.
조심하세요.
PGK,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안에 뭐 있을 것 같은데?
상자 있다.
쥐 있다. 날렵하고 빠르고 작아서 안 보이는 쥐 같은 게 있거든요. 걔네들 우리
야, 이게 작다고 무슨 소리야? 졸라 큰데? 쥐가 아닌데?
뭐냐, 이거?
뉴트리아 같은데? 고기, 건너 고기 돼요?
이 쥐가 아닌데, 이거는? 씨발, 이게 무슨 쥐야, 이게. 저걸 누가 쥐라고 부르냐? <laughs> 미쳤어?
<laughs>
<laughs> 전 쥐가 아닌데?
자살 필요하다.
저거 그냥 괴물 새끼인데, 저거는?
처음 보는 생명체였어.
나사 절단 커터가 필요하대, 여기.
나중에 오면 뭐 열 수 있나 봐요. 그냥 저런 것 때문에 제가 포기, 한 4번인가 5번 죽고 포기했다니까요.
세 명이 다 굴치면 되겠다, 그냥. 같이 다녀야겠다. 파란 열쇠 필요.
파란 열쇠 필요.
화장실이야?
빨간 열쇠 먹었어.
파란 열쇠가 파란 열쇠가 아니야.
색으로 빛나서 다행이다. 빨간 열쇠 사용. 오, 빨간 열쇠 사용했어.
냄비 가져가나?
야, 여기 아이템 많다. 뒤에. 기계 부품 5가 필요하다고 이거 먹는데?
어예.
뭐야, 뭐, 아니, 무슨 이거를 먹는데 뭐가 이렇게 뭐가 많이, 나사 절단 커터?
나
그거 아까 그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뭔가 그것도 필요하대요, 먹을 때. 사용할게요, 제가 나사를 단기.
잘랐어? 노트 추가.
이거
그런 추가 뭐지?
파란 열쇠 여기 있네.
읽어본
파란 열쇠 먹었어. 파란 열쇠 열림. 열었어, 열었어. 2층 가는 길이다. 어떻게 할래?
조심해야 돼요. 그거 올라가면 바로.
갔다 오자. 갔다 오자, 일단. 마을 가서 집에 갔다 오자.
네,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우리 불이 없다는 거를 깨달았잖아. 불이 필요하다는 거. 불이 없으면은 좀 불편해. 많이 불편해.
휴대용 불이 있나?
아니면 뭐 중간중간 설치하고 부수고 뭐 이래야지. 불 없나? 손전등이란 게 있는데?
불 만들어 왔어야 했나?
손전등 있는데? 나 만들 수 있는데?
어,
만드세요, 그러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 만들고 가자.
에?
아니면 거기 있어봐. 나 손전등 만들어 올게. 입구에 있어봐.
만들어 오세요.
3개 만들어 오면 되지.
아, 젠장.
왜, 쥐새끼 왔어?
아니, 해볼 설치 안 되네.
안 된다고?
<laughs>
아, 고용도 철저하네, 이거. 햇별 설치 안 되네.
횃불 3개 만들었거든? 아, 이것도 그거, 아, 이게 그거 같은데? 아닌가? 다른 건가?
아니, 그거 내가 들고 있는 거잖아.
아, 그래? 아, 이게 손전등이었어?
남자 오시는 게.
지나갈 수 있었어? 사람 형체 같은 거? 아, 이 사람들이요. <laughs> 귀신 아니냐고? 이 사람들이요.
사람
이 사람들이요.
머리 이상한 걸 쓰고 있어가지고.
그런가? 에, 문 열려. 금고 있다.
뭐라고?
글자, 필요 글자, 필요시, 쉑!
오! 귀여워.
아, 야, 야. 아, 아프다, 아프다.
잡아. 됐다.
날고기. 필요 14글자 코드, 뭐, 14코드 필요 막, 이런 거 있는데?
하나 더 있네.
개꿀잼. 아, 카드식 열쇠 필요.
뭐 열린다, 이제. 나가는 길 열린다, 이제.
나무 상자. 잼을 곁들인 닭다리? 기계 부품 하나?
헐.
아이씨, 안 집혀. 카드 열쇠 얻었다.
또.
아이씨. 이놈의 쥐새끼.
아, 나 방금 들렸다.
필요하대.
녹색 열쇠 필요하고.
녹색열쇠 필요하다고 그러고, 위층에는 폭탄 필요하대요.
저 올라가 봐.
폭탄 뭐야, 이거. <laughs> 이 카드키로 갑시다, 일단. 카드키로. 카드키로 가자.
거기 뭐가 많.
예, 카드키 엽니다. 따랭. 녹색 열쇠. 녹색 열쇠 위쪽이었잖아.
뭐,
네. 뭐 많은데요.
그거, 뭐가 없네, 아이템이.
그러면 안 되나, 이거.
가자, 녹색 열쇠 바로 옆에 있어.
어?
전선.
전선 라이터, 가스탱크, 탄환. 이거 먹어줬다. 차량용 잭 먹어줬다. 야, 차량용 잭 먹어줬다.
거기 가시죠.
올라가자, 올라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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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차량용 잭.
한층 더 올라가야 된다.
여기다, 여기.
여기 있어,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주황색 이거였어? 몰랐네.
아씨, 아프다. 뭐 있나? 나무 상자에 요리가 들어있다. 뭐야? 노래가 나와. 이거 뭐 먹음?
가스탱크, 라이터, 요금기, 뭐, 기어부품 있고, 네글적도 있고.
야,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우리? 나머지 다 클리어된 거 아니야? 먹어줬다. 폭탄 냈다. 폭탄 냈어. 위로 올라갈 준비. 아무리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 폭탄 설치하고 튀어야 되겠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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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우, 씨!
오, 마야. 반피 깎였는데?
<laughs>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튀는 게 맞지. 어?
뭐 설계도 뭐 얻었는데?
노트.
노트, 엔진,
노트.
엔,
황산이 아니 핸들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를.
자, 일단은 갑시다.
다 올립니다.
예. 뭐 더 있었나? 우리 뭐 먹은 것 중에 있나? 다 찾았네.
20, 2040, 2040.
2040이랑 9498.
2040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일단 204 맞춰서 여기 버튼 눌러가지고 204. 그럼 이제 뜰 거예요.
떴다, 떴다. 뒤로, 뒤로, 뒤로.
안 뜰 거야. 가다 선 발견하면은 화력 만들어서 배 만들죠. 우리 보트랑 그런 거.
일단은 우리 나무를 심각하게 구해야 됩니다. 나무가 심각하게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0시 넘어가지고. 10시 넘었는데 여기까지 하고 여기서 끊고
아, 벌써 10시 넘었어?
10시 반이에요 거의.
네, 갑시다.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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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통 못 참지 이건.
세계 저장. 저장된 세계. 주메뉴. 게임 종료하시겠습니까? 네.